오백이 번 사탄과의 계약이 거의 끝나고 있으며 두 사건이 곧 발생해야만 한다. 이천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많은 사람들이 내 재림의 신비를 정말로 이해하지 못한다. 내 재림은 새 계약이 성취되는 것이다. 내 재림은 내 사랑하는 아버지에 의해서 아담과 하와를 위해 애정 깊게 결실을 가져다주는 완벽한 낙원의 창조가 될 것이다. 그 당시에 지상의 모든 것들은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고 하느님의 뜻에 따라서 있었다. 내 십자가 처형 이래 그때는 이 기간 동안에 지구를 다스려온 사탄의 통치 때문에 인류에게 아픔이 되어왔다. 사탄과의 계약이 거의 끝이 나고 있고 두 가지의 사건이 곧 발생해야만 한다. 인류의 구원은 대경고 동안에 발생할 것이다. 그때부터 계속 하느님의 존재에 대해서 무지한 자들을 포함하여 사람들은 진리를 받아들일 것이다. 증거가 그들에게 제시될 때 이 위대한 기적에 대해서 서서히 응답할 다른 이들은 늦지 않게 회심할 것이다. 그들 역시 자기들의 죄스러운 생활 때문에 용서를 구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 최종 단계인 성화, 마지막 정화가 온다. 그러면 전체 인류가 완벽한 낙원에 들어가기에 적합해진다. 이는 아담과 하와가 원래 거주했던 낙원이다. 모든 사람들이 내 아버지의 뜻을 사랑하고 존경할 내 아버지의 신성한 뜻이 드디어 완수되는 것은 다만 그때일 것이다. 이 모든 것이 발생하기 전에 내 아버지의 뜻이 마침내 실현되는 것에 대해 많은 반대가 있을 것이다. 하느님의 자녀들은 사방으로 당겨질 것이다. 비록 성령께서 대경고 동안에 전 세계 위로 퍼부어질 것이더라도 이 지구적 고해성사를 중단시키기 위해 사탄에 의해서 모든 노력이 만들어질 것이다. 사탄과 사탄의 사악한 추종자들 또한 대경고를 위해 준비하고 있다. 그들의 목표는 대경고가 발생하지 않았다고 모든 이를 납득시키는 것이다. 그토록 많은 사람들은 사탄이 지구를 걸어다니는 한 하느님의 사랑과 새 낙원의 존재를 드러내놓고 용납하기가 어려운 것임을 알아차릴 것이다. 자유는 사탄이 추방되었을 때 다만 올 것이다. 슬프게도 진리를 보지 못할 자들과 하느님을 용납하기를 고집스럽게 거부할 자들은 낙원을 결코 보지 못할 것이다. 네 아버지의 신성한 뜻을 용납하기 위해 이 기도를 부디 바쳐라. 아버지의 신성한 뜻을 용납하기 위해 아버지 하느님께 드리는 기도문 육십구 번. 전능하신 아버지 하느님, 저는 아버지의 신성한 뜻을 용납하나이다. 아버지의 자녀들이 그 뜻을 용납하도록 도와주소서. 사탄이 그들의 아버지의 상속유산에 대한 아버지의 자녀들의 권리를 부인하는 일을 중단시켜 주소서.
낙원에 있는 우리의 상속유산을 위한 싸움을 우리가 결코 포기하지 않게 하소서. 사탄과 그의 타락한 천사들을 추방해 주시라는 저희의 탄원을 들어주소서. 저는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의 자비심으로 지구를 깨끗이 씻어주시도록, 그리고 아버지의 성령으로 저희를 덮어주시도록 아버지께 청하나이다. 저희가 아버지의 지극히 거룩한 군대를 형성하도록 인도하시고 짐승을 영원히 추방할 힘을 실어주소서. 아멘.